최근 스타트업과 콘텐츠 산업을 중심으로 카피캐터, 카피케이터라는 표현이 회자되고 있다. 이는 기존 아이디어나 서비스를 거의 그대로 따라하는 기업이나 제품을 비판적으로 지칭하는 말로 영어 카피캣, copycat의 변형이다. 사진 출처, 카피캐터 이미지 챗gpt 생성. 카피캐터는 단순한 벤치마킹 수준을 넘어 창작자의 독창성을 무단으로 가져다 쓰는 행태를 가리킨다. 예컨대 미국에서 선풍적 인기를 끌었던 음성 기반 에스엔에스 클럽하우스가 등장한 이후 유사한 기능과 디자인을 그대로 구현한 중국 앱 레디, 레디가 빠르게 시장에 진입해 논란이 된 바 있다. 국내에서도 성공한 웹툰 포맷이나 쇼핑 앱 등을 무단 차용한 사례가 잇따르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추세가 산업 전반의 창의 성과 혁신 동력을 떨어뜨릴 수 있다고 경고한다. 이 칼럼니스트 A씨는 시장에서는 빠른 추격도 전략이 될 수 있지만 모방의 도를 넘어서면 결국 소비자의 신뢰를 잃게 된다고 지적했다. 카피캐터 논란은 단순한 유행어를 넘어 창작의 권리와 모방의 한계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촉진하고 있다.